그냥 완전 생 피지컬이죠 뭐. 여 프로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. 솔랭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. 원딜은요, 한마디로 그냥 먹방 비제이입니다. 뜨양급으로 모든 걸 다 삼킬 수 있어. 그 정도 실력이 아니라면 원딜로 티어 올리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왜냐? 브론즈 미드, 브론즈 top, 브론즈 정글이 뭘 깔아줄까요? 자, 원딜아 밥 먹자 이러고 깔아주는 게 뭐야? 청산가리 요리예요. 청산가리 요리 딱 꺼내놓고 밥 먹자 이런다고. 이거 처음 뒤지잖아요. 팀이 맛있는 음식을 차려줘야지 맛있게 먹고 먹방 비제이를 하지. 복어 요리 독 든 거 그딴 거나 차려주니까 먹고 뒤진다고요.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? 정글님 이렇게 해주세요. 서포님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. 서포님 한강에 뛰어들지 마세요. 서포님 이래 싸움 졌으니까 지금 빼야 돼요. 서포님 거기 가지 마세요. 서포님, 서포님 다 얘기해줘야 된다고. 그래야지 원딜로 그나마 티어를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습니다. 서포님 청산가리 요리 주지 마세요. 김치찌개로 바꿔주세요. <laughs> 이걸 계속 해야 된다니까. 근데 청산가리 요리를 차려줬는데 내가 그걸 먹고 소화를 했는데도 안 죽을 자신이 있다. 이건 프로게이머잖아요. 그런 말도 안 되는 실력이 아니면 티어를 올릴 수가 없다고. 빨리 포기하세요. 근데 대부분의 원딜러들은 그냥 가만히 그냥 먹더라고. 잘 가만히 먹더라고. 그거를 스트레스 안 받나 몰라.